자, 안녕하세요. 대구 자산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김광석거리에 상가 임대 무려 50만원이나 할인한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인근 상가 임대 한번 같이 구경하시죠. 지금 보시는 이 상가가 무려 월세가 50만원이나 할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벽이 없지만은 세입자가 들어오면 그에 맞는 업종의 외벽을 건물주가 해준다고 했습니다. 자, 월세는 5천에 원래 250인데 200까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대지는 커 보입니다. 대지가 89평이고 지금 건축 면적은 23평이지만 외부적으로 땅이 넓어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테라스와 면적 포함 안되는 평수가 상당히 있는 것 같고, 장사할 때는 면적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없어 보일 것 같은 임대 매물입니다. 자, 또한 매매도 가능합니다. 평당 2150만원에 매매 금액은 19억 1350만원이지만 적극 조율 해드리겠습니다. 추천업종은 김광석 메인 도로에 있으므로 선술집, 이자카야, 커피숍, 식당 등 각종 업들이 가능합니다. 일반 음식점도 가능할 것 같고 이 야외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는 업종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물 보러 가시죠. 현재 운영 중에 있고 1층은 일반 음식점, 2층은 휴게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 면적은 33평 정도 되고 현재 보증금 2천에 170만원, 2층에는 2천에 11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테리어 시설비는 5천만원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저도 오늘 여기서 밥을 먹었습니다. 어저께는 눈이 내려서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자카야 선술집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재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운영 중에 1층도 다 쓰고 있고 2층의 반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자, 1층 면적은 33평 정도 됩니다. 보증금 2천에 170이고, 자, 2층은 계단이 놓여 있죠. 조명도 산뜻하고 감성적인 음식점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이렇게 올라가면 반 정도 현재 2층 면적을 쓰고 있습니다.
1층만 하셔도 되고 2층 반 정도 지금 현재 그렇게 해도 가능합니다. 테이블 4개 자리가 들어가고 층고도 상당히 높죠. 자, 2층은 보증금 2천에 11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반은 카페, 반은 지금 식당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물건 보러 가시죠. 이 마당도 활용을 잘하면 테이블 몇 개를 놓을 수가 있죠. 자, 2층으로 이렇게 카페는 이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3층 상가주택에 1층, 2층, 그리고 이런 건물주가 된다는 게 소원입니다. <laughs> 현재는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었습니다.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야외 베란다, 작은 야외 베란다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물건 보러 가시죠. 자, 김광석거리 입구 쪽에 앞쪽에 있어서 식당 자리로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보증금과 월세가 착한 금액이고 보증금은 1,500만원이고 월세는 130만원입니다. 목조와 RC조, 조적조로 건축을 했고 주용도는 제1종 근린과 단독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1층 면적은 21평 정도 되고 보증금 1,500에 130만원. 괜찮은 임대료입니다. 착한 임대료죠. 디귿자 형태로 건축이 되어 있으며 디귿자 안에 이 공간을 이쁜 인테리어로 활용을 하시면 생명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가게가 태어날 것 같습니다. 이 공간, 지금 보시는 공간, 이 공간을 좀 활용하는 겁니다. 좀 인테리어 비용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이 공간을 뭐 분수라든지 아니면 꽃으로 사진 찍을 수 있는 꽃으로, 그리고 나는 이 가게가 옷땡 장사를 하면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